안녕하세요. 파이로텍 Insurance Restoration의 자슈아리입니다. 아, 오늘은 그 각 개인 가정에서 또 혹시 commercial이나 이런 데서 어, water bill이 이제 많이 나오거나 또 leaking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, 알아볼 수 있는 부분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갑자기 그 water bill이 많이 금액이 나온다던가 아니면 어, leaking이 처음 시작될 때 갑자기 많이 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새기 때문에 그것도 어, 서서히 올라가기 때문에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. 아니면 그 집 바깥에 나가시면 그 한국말로 얘기하면 계량기죠. 그 계량기에 보면 삼각형 모양이 있어요. 그 유리를 이렇게 닦아 보면 그 뚜껑을 열고 보시면 그 삼각형이 돌고 있는데 물이 안 쓸 때는 그게 정지해 있습니다. 근데 leaking이 있으면 천천히 돌아갑니다. 그게. 그러면 leaking이 있다고 보시고 그, 그 주 메인에서 집으로 가서 yard나 landscaping으로 빠지는 water line도 있습니다. 그 water line에서 새면은 또 집 안에는 새지 않는데 water line을 셀 수 있으니까 그 landscaping으로 나가는 어, water line을 잠그시고 그 계량기를 보시면 돌아가면 집 안쪽에서 leaking이 있는 겁니다. 그리고 특히 언더그라운드에 파이프가 지나가 있는 집들은 어, 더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네, 그런 부분에서 어, 확인을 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어, 안 나던 냄새가 나거나 또 floor에 damage가 생긴다던가 이런 거는 water leaking이 거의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으면 바로 어, 저희 파이로텍 Restoration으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